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교회의 존재 목적은 선교입니다. 전 여러분과 함께 이사야서 6장 5절로 8절 말씀 가지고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이 같은 제목으로 오늘 선교대의 말씀을 전하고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알고 사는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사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이뤄가는 것이 진정한 삶의 축복이고 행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왜 많고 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택하여 부르셨는가? 나를 부르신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뜻을 이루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윗 왕 이후에 이스라엘의 성군으로 불렸던 웃시야 왕이 죽고 난 다음 온 국민이 절망에 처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은 16살 때 왕이 됐는데 52년을 통치했습니다. 그는 성군이었습니다. 태평성세를 누렸습니다. 우리나라는 5년만 해도 뭐 힘들어갖고 난리인데 52년 동안 나라를 잘 다스렸으니 대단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고 나서 온 백성이 절망에 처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 엎드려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때 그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우리 일생 살아가는 동안 우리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 일꾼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 5절을 말씀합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야훼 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이사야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자신은 의로운 사람이다 하는 그러한 자기 스스로의 보이지 않는 영적 교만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난 누가 봐도 흠이 없는 사람이다. 모든 사람이 이사야 선지자만 가면 다 머리 숙여 경외를 표했습니다. 존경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늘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기 때문에 나는 옳고 너희들은 문제가 많다고 하는 그런 우월의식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영광 가운데 하나님을 배우고 나니까 자신의 죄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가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본인은 의로운 줄 알고 본인은 부족한 것이 없는 훌륭한 지도자인 것을 알고 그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서보니까 허물투성이의 죄인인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기 삶 속에는 교만과 탐욕과 자기 삶 속에는 모든 인간의 부끄러운 모습이 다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구약시대 죄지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죄를 지은 상태로 하나님께 나가면 그는 죽임을 당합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릴 때에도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들어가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에 들어갈 때는 발목에다가 밧줄을 묶어가지고 그 안에서 제사를 드리게 했는데 그 제사장 가운 밑에는 방울이 달려 있었습니다. 방울이 달려 있어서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방울소리가 딸랑딸랑딸랑 났는데 방울소리가 안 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면 또 죽으니까 사람들이 그 밧줄로 죽은 사람을 끌어내야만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죄지은 인간이 나갈 수가 없는 그러한, 우리는 죄인이요 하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요 의의 하나님으로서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기 위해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심을 말미암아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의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우리가 예수 믿고 주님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가 자기의 죄를 깨닫고 회개합니다. 화로다 나라 망하게 되었도다. 우리나라의 대부흥운동이 1903년, 1907년 일어나는데 1903년 원산 대부흥운동은 하디 선교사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의 회개를 통해서 이분이 자기의 교만을 회개했을 때 온 선교사가 통회자복하고 온 원산 감리교회 성도들이 그 간증 듣고 통회자복하고 온 원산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회개하고 온 북한에 있는 모든 교회마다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으로 이어지는데, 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모든 앞 사람 앞에서 길선주 장로님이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밤새 통곡하며 기도하면서 그들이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새벽에 모여서 시작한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새벽 기도입니다. 우리나라의 부흥운동은 회개운동, 기도운동, 새벽기도운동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하라. 우리가 선교사로 나갈 때는 막 가슴이 떨리고 뛰는 마음으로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나갔는데 1년, 2년, 3년, 10년 지나고 나니까 감격이 슬슬 사라져버리고 찬송을 들어도 한번 울라고 하면 몸부림쳐야 되고 몸부림쳐도 눈물도 안 나고 가슴이 뜨끔한 사람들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2장 4절 5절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죄를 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지 저편와서 눈물로 회개하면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첫사랑의 감격을 잃어버린 죄를 회개해야 되고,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한 죄를 회개해야 되고, 열심히 사명 감당하지 못한 죄를 회개해야 되고, 우리 주위에 아직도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지 못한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지 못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보혈의 능력이 임할 때 우리를 모든 죄에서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맥스웰 화이트 목사님이 보혈의 능력을 취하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은 바로 우리의 오염된 피를 예수의 피로 수혈해 주고자 흘리신 피다. 이 피로 우리는 죄사함을 입고 거듭나게 되며 새로지게 된다. 죽음을 면하고 새 생명을 얻게 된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원한다면 반드시 십자가 보혈을 먼저 통과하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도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 날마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순복음교회가 부흥할 때 저는 1964년 4월달에 처음 순복음교회 출석을 했는데 모든 예배 시간에 부른 찬송은 보혈 찬송밖에 없었습니다. 불렀다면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요. 저는 어린 마음에 왜 자꾸 피를 참 노래를 하는지 피밖에 없다고 그러고, 전 예수의 피를 잘 몰랐으니까요. 은혜 받고 나니까 예수의 피가 죄 사함을 얻게 하고 은혜를 주고 기쁨을 주고 감사함을 넘쳐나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찬송은 보혈 찬송밖에 없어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예수 십자가 흘리신 보혈로 보혈 찬송을 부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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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불렀습니다. 여러분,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게 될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성령의 불을 받아서 이제 새롭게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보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결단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6장 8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그가 그의 죄를 회개한 다음 제단 숯불로 입에 대어 죄사함을 받고 난 다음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첫사랑의 간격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우상숭배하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죄에 빠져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대로 가면 유다 왕국이 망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으로 누가 나의 음성을 저들에게 전하러 갈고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오늘 이 자리가 이 고백을 드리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저 사람이 아니고 저 사람이 아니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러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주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만 해도 250만 다문화 가족들이 와 있습니다. 그들을 변화시키면 그들이 전 세계 선교사로 변화가 될 것입니다. 선교사가 돼서 그 나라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저들을 위해서 누가 갈고 내가 여기 있나, 여기 있나이다 우리를 보내주옵소서. 3만 5천 탈북자가 있습니다. 그들을 변화시켜서 주의 일꾼으로 만들어내면 나중에 3만 5천 선교사가 돼서 북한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오늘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이 여기서 예배를 참석하고 있다면 이 시간 구주 앞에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여러분 모두가 다 선교사인 것입니다. 보내는 선교사요, 가는 선교사인데 뿐만 아니라 내가 있는 곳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인 것입니다. 교사는 교사의 자리에서, 직장인은 직장인의 자리에서, 예수인은 예수인의 자리에서, 의사는 의사의 자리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선교사의 삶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오늘 주 앞에 결단하고 고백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 자신의 유익과 기쁨과 만족을 살아왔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주님, 나의 남은 삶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결단하고 헌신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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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약 40년 전에 세계 선교대회에 참석했던 기억이 납니다. 주로 미국에서 오기 때문에 화요일날 도착을 하고 이제 수요일날 아침부터 행사가 시작되는데 이 시간이 굉장히 이제 눈이 깜빡깜빡하고 졸린 시간이에요. 그래서 막 눈을 부릅뜨고 일어나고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 설교를 여기까지만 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 같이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까지 말씀, 이 말씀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